남자한테 선톡 왔음.
대박. 누구야?
내가 그때 회사에서 다시 만났다는 그 대학교 선배.
야, 야심한 밤 10시에 카톡. 카톡도 완전 설레게 보냈지. 막 티 다 나게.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.
왜?
돈 빌려달라고 할 수도 있어. 내가 봤을 땐 남자가 호감이 있어. 뭐함? 이라고 보냈잖아. 뭐함과 뭐함과 모함은 그 쓰임이 전혀 다르거든. 뭐함은 사무적인 말투야. 반면 뭐함은 서로 가까워지고 싶다는 느낌의 애교적 표현이야. 사심이 있다는 거지. 마지막으로 모함은 여성 전용인데 모함을 쓰는 남자는 내 스타일은 아니다. 아니야, 호감 없어. 크가 하나밖에 안 붙었잖아. 크는 호감을 보여주는 정확한 지표야. 크 하나에는 허세만 있어. 설렘 같은 건 찾아볼 수가 없지. 근데 크가 너무 많아도 좀 그래. 상대가 그냥 내가 편한 거지. 썸 그런 게 아니라. 크의 개수가 적당할 때 그게 호감이 있는 거야. 근데 문자에 크가 하나도 없으면 난 그런 거 싫어. 막 화난 거 같아. 일단 주말에도 데이트 없이 집에 그냥 있다는 걸 자연스럽게 흘려. 그리고 상대가 싫지 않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약간의 애교를 섞어.